우리 앉으세요. 간식 먹읍시다. 꺼내봐. 옳지.
손으로 꺼내네.
어, 겨울이는 손을 원래 잘 써서.
입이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손이 먼저 들어가네.
그러니까 손을, 손이 먼저. 입을 넣었다가 이게 잘 좁으니까 그냥 바로 손을 넣어. <laughs> 와, 역시 먹보 고양이 다르다.
똑똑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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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질 나.
미야옹철 선생님이 손을 쓰는 고양이는 지능이 좋다 그랬어.
<laughs> 겨울아, 여기 하나 더 넣어볼까? 두 개만 더 먹을까? 세 개? 어. 어디까지 가요? <laughs> 쟤 신경질 난 것 같은데?
와,
아. 간식은 이제 그만 먹자. 이거 사료 한번 먹어볼까? 새 그릇에다가? 어? 아, 괜찮네.
괜찮은데?
잘 먹네.
많으면 한 다섯 알 올라가고 대체로 한 세 알씩 정도 올라가네, 구멍마다.
응. 아, 거기서도 손 너무 <laughs> 봤어 지금? <laughs> 지 앞으로 끌어다 먹는 거? 아우, 재밌어 하는 것 같아. 진짜 사줄 걸 그랬다.
그래도 속도가 이 정도면은 평소보다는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는 천천히 먹게 되는 것 같아.
어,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어, 안 쓸까 봐 걱정했는데 한 번에 바로 쓰네. <laughs> 아쉬워? 조금 더 줘? 조금 더 줘, 겨울이?
저 조금밖에 안 줬으니까. 봄아, 이것도 냄새 맡아봐. 자, 간식 냄새 나지? 그치? 봄아, 손으로 빼서 먹어봐. 아, 우리 봄이는 손을 안...
머리부터 간다.
<laughs> 어, 어떡해.
<laughs> 머리부터 간다.
아니야, 봄아, 손을 써야지. 똑똑한 고양이야. 봄아, 그러지 마. 어떡해. <laughs>
좀 소극적이라서
봄아, 손으로 빼봐요. 봄아. 어, 싫어. 어렵게 먹는 거 싫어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.
어, 어떡해. 나 엄마가 하나 줄게, 그냥. 음. 자. 아니야, 고개 넣을 거야? 싫어. 봄이. 어, 그냥. <laughs> 그냥 곁에 있을 거야? 가진 않고? 간식. 예민해가지고 이거 처음 보는 거라. 왜 글로 가? <laughs> 이게 좋아? 이게 좋아? 이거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이거 놀인데?
그냥 간다.
<laughs> 갑자기 거울 보기?
싫은가 보다.
봄이는 처음 보는 건 무조건 다 싫어해가지고. <laughs> 벽은 왜 잡아? 봄아, 간식.
더 멀어지는데?